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필립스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17군의 5466은 뛰어난 면도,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360도 flex 헤드와 방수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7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특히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가 가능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육아로 소홀했던 남편에게 특별한 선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5000 전기면도기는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럽고 깔끔하게 면도 가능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뛰어나고 관리가 쉬워 추천드립니다. 2위입니다. 필립스 SkinIQ 5000 전기면도기는 빠르고 편리한 면도로 아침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피부 자극 없이 깔끔하게 면도할 수 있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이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쉽게 세척 가능하고 가성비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필립스 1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1213 02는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뛰어난 밀착 면도와 피부 자극 최소화가 장점입니다. 세척과 충전이 간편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추천합니다.